아니, 나랑 오늘도 사귀기로 했어.
형, 나한테 할 얘기 없어?
어? 할 얘기?
나한테 빌린 돈 갚아야지. 내가 예쁜 여자 소개시켜줄게. 100만 원 빌려줘라. 그래 100만 원 빌려줬지.
어.
근데 100만 원 빌려하고 여자도 안 소개시켜주고 뭐야? 왜 형 할머니를 소개시켜줘 자꾸?
뭐가?
어?
우리 할머니 이뻐.
아니, 아니, 참, 아니, 아 고우셔.
우리 할머니 안 이뻐? 어, 그래, 고와.
아니 고우신데 왜 자꾸 할머니를 소개시켜주냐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할머니 지금 뭐 무시하는 거야?
뭐가? 무시하는 게 아니고, 어?
거절하는 거야?
아 100만 원 갚으라고 그럼.
뭐? 아, 진짜 너 형한테 100만 원 갖고 너무하는 거 아니냐 지금?
어? 뭘 너무해? 형이 너무해.
왜 이렇게. 아, 갚을게. 야, 안 그래도 너한테 갚으려고 찾아왔어.
아 갚어 갚어.
야,
잠깐만. 어린이 은행이라고 적혀있는데?
요번에 새로 생긴 거야.
아 장난하나? 아니 장난감 누구 건데 이거?
이거? 내 조카 거.
아니 왜 조카 거 갖고 와서 그래? 봐봐 삥 뜯내잖아. 어? 이거 삥 뜯은 거야 형. 조카 거 삥 뜯은 거야. 어? 빨리 어떻게 할 거야? 돈을 갚든지.
알았어. 그러면 이거 내가 진짜 너한테 필살기로 쓰려고 그랬는데, 아, 완전 연예인보다 더 이뻐.
봐봐 뭐.
야, 봤어? 봤어?
우와 수진데? 누군데?
내 패친.
나 소개시켜줘.
확실히 다시 한번 보여줘?
어.
야,
우와 형. 우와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쁘고. 형 근데 사진 아래 이거 뭐라고 적혀있는데?
뭐가?
화끈한 밤 보내실 오빠, 보내실 오빠 카톡 주세요. 이 톡 왜 이렇게 적혀있는 거야?
너 화끈한 밤 안 보내고 싶어?
아 보내고 싶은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래. 카톡해.
만나라고?
아, 뭐라고? 알고 보니 남자라고요?
아 잠깐만. 형 아래 사진들이 다 다른데? 근데 왜 다 벗고 있는 거야 사진에?
뭐라고?
사진 다 벗고 있어. 이거 이상한 거지? 아 이상한. 아 진짜 이씨. 아 돈 갚어. 알아서 해. 어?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어린이 은행은 진짜 씨.
아, 씨, 큰일 났네. 아, 씨, 100만 원. 아, 이 동네는 뭐 여자도 없어.
남자다.
어? 여자도 안 지나가고.
남자 없어. 어, 나 원래 남자야.
그죠? 남자 맞죠?
<laughs>
아, 이 동네 혹시 이 동네 사세요?
네.
어, 그럼 이 동네 여자 많은데 아세요? 본인도 여자 만나러 갈 때 그
먹자 좀.
먹자 쪽이요? 먹자 쪽 가면 여자 많아요? 아, 근데 옆에 얘기 들으셨죠?
네.
네, 지금 100만 원 없어가지고 어떻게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있어요.
있다고요?
있어요.
있다고요?
있어요. 아, 진짜 왜 저래?
그러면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좀, 예.
뭐야?
뭐가?
왜 모르는 남자들이랑 얘기하고 있어?
뭐라고?
왜 모르는 남성분들이랑 얘기하고 있어?
아는 애들이야.
아는 사람들이라고?
어, 알아.
라커야?
누구?
박한규
말이 좀 심하네.
아니야?
장문복이잖아.
책책책책책책책책책책.
그래, 장문복.
그럼 이쪽은 누구야? 아, 래퍼. 아, 래퍼 맞죠? 래퍼.
맞아요.
맞다고?
어? 래퍼라고?
래퍼야?
래퍼라고? 어쩐지 포스가 갤포스야.
맞지? 육각수 맞지? 예?
어? 어?
포스가 뭐라고?
포스가 갤포스더라고.
포스가 갤포스라고?
어.
아, 뭔데? 아, 누군데?
너 서프라이즈 하려고.
어.
서프라이즈 하려고 막 진작에 불렀었어.
아, 진짜?
너 오늘 소개팅.
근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앉아?
아, 나한테 삐졌어.
왜 삐졌어?
아니, 문복이가 나 좋아한다 그랬거든?
어.
근데 내가 찼어.
아, 문복 씨를 찾다고?
어, 문복, 장문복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럼 여기 갤포스는?
아, 포스가 너무 세.
포스가 너무 세?
<laughs> 너무 세.
아, 너무 세. 아, 진짜 갤포스 색이네.
어. 그래.
옷, 이 옷도 오늘.
근데 같이 술 먹자가 위가 하나도 안 아파.
어. 아, 이거 하나도 안 아파?
어.
아, 진짜?
어.
아, 진짜 나 오늘 소개해.
소개시켜준다고 막. 형 친한 동생들이라니까.
아, 진짜. 아, 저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그래. 야, 문복아 친하잖아. 내란이 원래 우리 반말.
왜 반말을 안 하는데, 문복 씨가?
아, 내가 찼다고 삐져서 아직도 삐져 있어.
아, 그래?
그래.
문복 씨 우리 형이 어디가 좋았어요?
그렇게 찾지마 한참 찾네. 그렇게 찾지마 한참 찾네. 야, 한참 아직도
잠깐만, 근데 이게 분위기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뭐가?
모르는 분위기야. 이게 되게 어색해 지금 분위기가.
아니야.
아, 그러면 이름 뭔데?
어?
이름 모르지?
이름 안다.
나한테만 얘기해야 돼. 이름 모르잖아.
아니, 이름 안다고.
아, 이름 모르면 자꾸 뭐 안다 그래.
이름이 안다.
어?
이름이 안다.
이름이 안다라고?
안다.
어.
성이 고. 안다고.
뭐 한다.
고안다야?
어?
왜 근데 안다 고라고 했어?
영어
얘, 어, 맞아. 미국 사람이야.
아, 미국 사람이야?
미국 사람이야. 고한다.
고안다?
고한다.
고안다?
어.
오.
얘 술 먹자면 무조건 고한다. 무조건 고한다.
아, 무조건 고안다야?
어, 무조건 고한다.
아, 고아?
어, 얘는 거절 없어. 무조건 고한다.
그럼 이분은 뭐야? 어디?
토종.
토종?
토종 코리아. 근데 연예인하고 이름이 똑같아.
연예인?
네가 좋아하는 연예인이야.
아, 내가?
어.
연예인 누구?
송해.
뭐네?
이름이 송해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정국.
노래 잘.
거봐. 거봐.
아, 근데 원래 전국 노래자랑 이거 아니야?
아, 저거야.
뭐?
방치.
박자?
어.
전국 노래자랑!
노래 자랑. 어. 아, 어릴 때 피아노 쳐가지고 스타카토로 자주 얘기해.
아, 그래? 오.
어, 송해.
아, 송해야 진짜. 어, 송해 씨 안녕하세요. 진짜 그럼 성이 송해야?
아니지. 형은 죄.
아, 죄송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친한, 우리 되게 친해, 그지? 우리 친하잖아, 그지? 송해야.
아, 사과맨이네.
어?
사과맨.
사과 거리겠지.
사과걸로 <laughs> 아니야?
왜 남자로 가면 어떡해.
아, 미안합니다.
어?
자꾸 맨으로. 아, 미안, 미안, 미안. 왜 이렇게 우리를 영화 보러 왔어?
아니, 아는 사람, 얘가 지금 아직도 나 좋아하는 거 봤지?
아, 봤어.
눈빛 봤어?
계속 이렇게 쳐다보더라고.
아, 정말 진짜 미치겠다, 나.
아니, 우리 승훈이 형 어디가 좋아요, 그렇게? 아이고래.
어?
아이고래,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그럼 나 문복 씨랑 소개팅 해줄 거야, 그럼?
나 내가 이제 마음이 생겼어.
뭐라고?
내가 마음이 생겼어.
갑자기 형이 마음이 생겼다고?
어.
뭐야, 갑자기 왜 형 깠는데 왜 마음에 들어?
아니, 성형했나봐. 얼굴이 이뻐졌어.
언제 봤는데?
어제.
어제 봤는데 하루 사이에 이게 얼굴이 괜찮아졌다고? 나도 이쪽에 앉을래.
아, 뭐가?
뭐가? 어, 뭐가?
뭐가, 왜? 뭐가? 아, 잠깐만. 내가 얘기 안 했지. 미인대 출신이야.
잠깐만. 미인대 출신이라고? 뭐 어떤 거?
가평 자다가씨.
잣 아가씨?
어, 자다가씨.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그 잣 같네 할 때 잣?
어, 대회 날 늦잠 자가지고 자다가 씨 하고 나갔어.
어.
어, 자다가 아저씨 나갔어.
자다가 씨가 자다가 씨.
이러고 나갔어.
오늘 잘 터네? 나 소개시켜주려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 자꾸 본분을 잃지 마. 100만 원 내놓던가.
그건 어떻게든 해결해볼게.
뭐를 애교를 해.
어때야? 어?
어?
자다가씨.
자다가 씨야?
근데 발음하기 어렵잖아.
어.
그냥 잘가시라고 부르면 돼.
작가시?
어, 자다가씨 어렵잖아. 작가시.
아 진짜 내 여자한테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내 여자야.
어?
내 여자한테 함부로 하지. 야, 형수님한테 함부로 하지 마.
함부로 하지 마. 아 진짜 본분을 잃지 말라고. 오늘 나였잖아.
<laughs> 어떻게든 해볼게.
오늘은 내 차례였잖아. <laughs> 진짜 나 이러면 서운해 형.
도전해.
작가씨한테?
어? 아, 작가시는 내 가시라고.
작가씨한테? 작가씨 나.
욕 같아. 그러니까 욕 같아.
봐봐. 오, 지금 나를 계속 계속 쳐다보는.
아니야, 몸이 자꾸 나한테 오잖아 지금.
뭐가?
나한테 자꾸 기대잖아.
뭐?
기대고 싶은 거야 나한테.
작가씨 진짜 기대고 싶어요? 참나 어이가 없네.
야, 설레게 하지 마라.
나 가 먼저?
어?
가?
공평하게.
10만 원 가져가야지.
가져가. 아,
<laughs> 야, 공평하게 할까 그러면?
해 그럼 공평하게.
공평하게 하자. 번호 뽑아서 번호 맞는 사람끼리.
작가씨만.
야,
잠깐만. 자꾸 일수종이에다가 뭐 적어올래?
어?
<laughs> 여성을 위한 맞춤형 대출 서비스.
너 100만 원 갚으려고 알아보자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여성 전문 네가 좀 보증 좀 서줘. 100만 원만? 번호 해. 나 봐봐, 너 뭐야? 봐봐. 나 1번.
나 2번.
어, 몇 번이에요?
1번이요.
1번.
1번 펼쳐 펼쳐.
1번 나랑 됐네.
어, 형 1번.
어, 1번.
이거 2번인데?
뭐가?
2번이잖아.
어? 준빈아, 돈은 어떻게든 갚을게.
어. 그러면은 이제 장난 그만하고, 자 마지막으로 저죠?
응.
솔직히?
오케이.
이렇게.
아니, 선택하라 그래.
아, 너 그럼 쳐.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이렇게 치는 사람이야.
그래.
저쪽 봐, 저쪽 봐.
응.
하나. 뭐하냐?
형이 말 그래도 안 되는 게 이유가 있어.
뭐가 안 되는 게 이거 있어.
이거 해봤자 소용이 없어. 마지막에는 결국엔 돌아오는 거는 아니 쳐줬던 대로 쳐줘요 이렇게.
어, 쳤어? 너 내가 친 건데 아까?
뭐?
내가 친 건데?
근데 연기를 해.
아, 나도 지금 당황했어. 너 치길래.
<laughs>
그니까 뭐야? 어장 같네.
아니 잠깐만, 우리 잠깐만.
나와봐. 야.
아니 그럼 친 거야?
야, 작가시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뭔데 너?
아, 잠깐만.
나와봐. 야, 나와. 뭐?
잠바 쪘다 놓고 와봐.
아니야, 아니야. 형 괜찮아. 어.
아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왜 용기 낸다며 왜 안 내? 간지러? 무릎 시려?
아니 옆에서 보니까 되게 미인이시네.
여기서 보면 미인 아니었어?
어?
그니까 근접 미인이야?
가 이제 가.
뭐가?
가 이제. 끝났어.
그니까 가.
재미없어. 다 빨리 말해.
왜 삐졌어?
뭐가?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뭐가? 하나도 안 예뻐. 씨.
아니, 나랑 오늘부터 사귀기로 했어.
뭐 잠깐 갑자기?
어, 맞잖아. 부끄러워서 그래.
뭐야?
부끄러워서 그래.
어 진짜 부끄러워하는데?
봐봐. 아, 하잖아.
저 사귀는 거야? 아 축하해.
아직까지는 아니야. 어?
축하해.
어.
그럼 이거 영상 어떻게 할 거야?
영상 무슨 말이야?
말해야지.
뭘 말해?
이제 말해야지. 밝혀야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
난 형 잘 되는 걸 보기 싫어.
아니야, 그냥 이대로 가자.
지금 이분들 무슨 말씀인지 모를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유튜버예요.
야, 그걸 왜 얘기하는 거야?
어?
<laughs> 에이씨. 근데 형한테 몸이 돌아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커플은 커플이야. 블랙 블랙이잖아.
블랙 블랙이네.
그래 블랙 블랙에 신발 블랙 블랙이야 또.
그럼 우리는 나이키 나이키.
신발도 블랙 블랙이야.
잠깐만 신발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커플이네.
이분 남자친구 있잖아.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고.
안 들어가요.
우와.
<laughs>
그 둘이 뭐야? 여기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여기는 유혹하고 거절해.
욕하고 거절해?
어.
여긴 남자친구 내 눈치 깠어요 하다가.
그러니까 낚시 이렇게 미끼를 막 하잖아. 물러 그러면 안 되지.
안 되지.
물러면 아이.
저희가 사실 죄송한데 저희가 유튜브 지금 촬영하고 있었어요. 헌팅 컨텐츠 하고 있었는데 원래 남자친구가 없어야 되는 그림이었어요 저희가.
네.
근데 갑자기 이게
있다 그래서 지금 다 바뀌었어. 지금 원래 하려던 거랑.
다 이거 코믹마트 채널이었는데 좀 올려도 될까요? 잘 나와서 그러는데.
네.
눈빛 봐. 아, 눈빛 봐. 이거 안 올리고 그냥 오빠 사귀면 안 돼요? 이 눈빛 나 봤다니까 형.
맞아요?
아니요.
여기는 유혹하고 거절해.
<laughs> 뭐야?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 올려도 되죠?
네.
그럼 이쪽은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저희가 남자친구 있으니까.
아.
남자친구 있으니까.
남자친구 있으니까.
남자친구 어디?
아니다. 여기도 모자이크 해야겠다. 남자친구 있으니까.
아, 야, 야,
남자친구 있잖아. 그러면 둘이 먼저 가.
어디?
뭐 어디든.
저희가 그러면 <laughs> 저희가 영상 올려드리는 대신 올려주시니까 너무 고마워가지고 제가 뭐 사드릴게요.
네, 그럼 저희 셋이 먹고 갈게요.
어?
저희 셋이 먹고 갈게요. <laughs>
눈치가 없으시네. 집에 가세요. 둘이 냅두고. 저도 그 정도의 눈치는 있어요. 겔포스 씨. 아, 진짜 여기 좀 뭐 좀 사드릴게요.